네, 가운데로 서주시고요. 네, 먼저 왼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감사합니다. 이어서 가운데 봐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오른쪽도 함께 봐주시겠습니다.
그 청룡영화상 여우주연상 수상소감이 되게 화제가 됐어요.
하나,
연기와 짝사랑을 하고 있고 언제든 버림받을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연기를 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아까도 방금 말씀하신 게 연기가 좀 부담스러웠다고 항상 말씀하셨는데 구십칠 년도에 데뷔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좀 말씀하셔서 되게 놀라웠어요, 저는. 그래서 어떤 생각이나 마음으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건지 좀 궁금하고요. 그 이번에 구십구억 여자로 그 짝사랑이 좀 더 한 발 더 다가셨, 다가갔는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 궁금합니다.
네, 조여정 씨.
정말 전혀 예상하지 못한 질문이어서. <laughs> 어, 네. 근데 데뷔를 언제 했는지를 떠나서 모든 배우들이 다 비슷할 것 같아요. 본인 연기가 어, 아쉽고, 근데 전 아쉬운 정도가 아니라 정말 마음에 안 들거든요. <laughs> 너무 좀 그래서 어, 좀 뭐랄까 이, 그냥 이게 예, 발전해 나가는 과정 아닐까 그러고 네, 힘겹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뭔가 제가 가진 능력보다 음, 같이 하게 되는 감독님들, 배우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제가 매번 다른 모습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도전을 할 때 그렇게 무서우면서도 파트너들을 믿고 저를 던지면서 작품을 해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저는 오히려 그 <laughs> 짝사랑 수상소감 이야기가 배우분들이 많이 공감했다고 또 이렇게 들어서 아, 역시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다 같은 마음이구나. 그래서 공감을 좀 샀다고 하니까 좀, 예, 마음이 좋더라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답이 좀 됐을까요? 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구십구억의 여자 제작 발표회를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이재성이었습니다. 우리 배우분들과 감독님들 다시 한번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